14번 fx가 ax의 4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1의 x 빼기 4에 대하여 fx 플러스 3이 x 플러스 2로 나누어 떨어질 때 라고 써져 있네요. 그러면 우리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찾기 위해서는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면 되고요. 그쵸? 그 나머지 정리는 얘가 0이 되는 x값을 대입하자라고 했습니다. 그치? 얘가 0이 되는 x값 얼만데? 마이너스 2. 마이너스 2를 여기다 대입해야겠지. 그치? 여기다 대입하면 f 몇 돼? 1. 2 얼마다? 0이다. 0 나머지가 나오는 거니까. 그치? 문제가 그냥 f1이 0이다고요? 어려웠어요? F1은 a 빼기 3 더하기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가 0이에요. 하면 a 값이 4다 이렇게 나오네요. 그쵸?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아.